I think it was like a summary thing.
오늘은 갤러리에 전시를 보러 왔어요. 제가 미술 같은 거 진짜 모르는데 그냥 어쩌다 보니까 초대를 받아서 초대 받은 김에 구경하러 왔어요. 그래서 제가 미술을 모르니까 미술을 잘 아는 친구를 또 모셨습니다. 여기 슬론 스퀘어가 밤에 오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이 빛 때문에. 저쪽으로 가면 그 사치 갤러리예요. 안녕하세요.
뭐야?
왜 여기 있으세요?
뭐야? 아니, 나 소연 언니를 먼저 만날 줄 알았는데.
나 카페 갔다가 소연 언니가 역 앞이라서 역 앞으로 가다가 <laughs> 네가 여기 있냐 왜?
아니, 뭐야?
언니 오라 그래.
아니, 나 여기서 기다린다 그랬었어.
어, 사모님, 사모님. 예쁘다, 예쁘다. <laughs> 사치 갤러리. 제가 여기에서 일을 해봤잖아요. 어울림. 한 열흘, 거의 두 번이나 2년 연속 vlog 올라왔었는데 손님으로 오게 됐습니다. 자, 저 포커스 아트페어를 보러. 갤러리 마감 시간에 들어가는.
잠깐만.
그러니까 옛날에 저 문이 안 열렸어요. 단톡방에 문이 안 열렸어요. 기다리세요. 내려갑니다.
야야야 이러면서 떨면서
안 열렸어요. 지금 아니에요. 우르르 우르르 와야 돼. 우르르.
이걸 손님인가 봐 여기.
입국 컷 당하다. 무엇을 마시라는 걸까? 원래 있었겠지? 무언가가? 난 이거 현대미술인 줄 알았어. 덥다. 환기가 아직도 안 된다. 여전히 똑같다. 어, 예쁜 아버지.
Basically. So we collaboration with the artist, Cantor basically, to make one of the painting into three dimension. To come to life, basically.
저것은 런던 출근하는 저를 형상화한 그림인데요. 네. 특히 주빌리 라인이 저를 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 돼, 안 돼. 꺼지면 안 돼, 이거요. 세팅 누가 했어, 이거. 어떻게 이거 꺼질 것 같아. 이건 VIP가 아니라 그냥 P다.
아니, 그렇게 谢谢라고 말하는 것도 인종차별이야.
완전 차별이지. 내 나라인지 어떻게 알고. 아, 미안. 난
Did you say 谢谢 to us earlier? What did you say to us earlier? Like when you served the food, did you say 谢谢? No. You didn't. No, you're not.
많이 해본 거야. 다리를 싹 빼네.
다리를 싹 빼네. 분명히 내가 들었는데.
얍삽한 새끼.
아니, 나시 음악이 안 나왔어. 어, 맨날 이래. 맨날 멈춰. 제대로 굴러가는 데가 없어. 아주 그냥.
아, 지금 방이 난리도 아니에요. 왜냐? 저는 내일 모레 한국을 가거든요. 근데 영국에는 sublet이라는 게 있거든요. 제가 몇 달 동안 방을 비우는 동안 이 방을 다른 세입자한테 단기로 이렇게 임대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다시 돌아올 예정 maybe? 니까 완전히 정리는 안 하고 그냥 단기로만 방을 빼고 갑니다. 요거는 버리기 아까워요. 너무 멀쩡한 옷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영국의 아름다운 가게에 기부를 할 거고요. 이 친구는 한국으로 보낼 택배, 그리고 런던에서의 마지막 외출을 하러 갑니다. 영국에서 보낸 시간이 이제 7년 차거든요. 만으로는 6년 정도 됐고 확실히 제가 20살 때 와서 솔직히 한국보다 더 편해진 것 같아요. 뭔가 성인이 되고 자립하는 과정을 다 영국에서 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집을 구해봐 하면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솔직히 다시 돌아올 거고 티켓도 왕복 항공권에 사놨으니까 엄청 슬프다 이런 기분은 들지 않는데요. 이렇게 짐을 싸니까 기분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가족분들께서 제가 이제 한국으로 귀국한다는 말을 듣고 많이 서운해하셨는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저도 솔직히 말하면 이제 한국으로 들어가기 아까워요. 영국에서 살 만큼 살아봤다고 생각하는데도 아쉬워요. 저는 다시 Nia in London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2년 정도 더 살아보고 결정할게요. 그 정도면 이제 충분하지 않을까요? 영국에 8년이면 이제 와, 다 살아봤다, 이제 끝장을 봤다 싶겠죠. 이제 그 뒤로 한국에 살지, 미국에 살지, 호주에 살지 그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요. 저는 발걸음이 이끄는 대로, 운명이 이끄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짐을 마저 싸볼게요. 한국에서 봐요. 안녕, 런던.
테이프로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었어요. 똑똑하죠?
저기 한인마트에서 한국어 택배를 붙여줍니다. Hello, how are you? Yes, please. 아파요. 해열제 사러. Hello. No, just this, please.
Any tissue paper pad?
<laughs> No. Thank you. Hi, how are you?
Fine, thank you.
I need to take my pill. Can I get a cup of water, please?
Do you want ice in it or no ice?
Just, no, just water, please. Thank you very much. And with the straw and everything. Thank you very much. I appreciate it.
영국 사람들 너무 착하지 않나요?
일요일엔 영국의 모든 게 6시에 닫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약이 필요하다고 해도 마트까지 다 6시에 칼 마감을 하기 때문에 살 수가 없어요. 한국 갔을 때 진짜 제일 좋은 게 24시간 편의점이에요. 편의점, 편의점. 너무 필요해. 어머, 너무 fancy하다. 여기 어디야? 나중에 저랑 여기 오실 분. 저장해놔야지. 루치아노. 이거 누른다고 해서 안 바뀌진 않는데요. 이걸 누르면은 더 빨리 바뀝니다. 와, 보이세요? Handmade special 팝콘이래요. Daily special 비스코프 치즈 캐러멜 이렇게 있는데요. How often does this like daily special popcorn change?
Well, because it's got a daily special sticker, but we tend to actually change it like every month or like kind of seasonal. So I don't really know what it's the daily on it.
Okay.
Yeah, it tends to be like kind of monthly as we switch it over.
I see. 대만식 누들집에 왔어요. 타이완 비후드. 맛있겠다.
제가 대만 음식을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한국엔 대만 음식점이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런던에 있는 김에 비록 가격은 <laughs> 이제 한국에서 사 먹는 거에 두 배겠지만 진짜 대만 분이 하시는 거잖아요, 여기는. 그러니까 최대한 다양한 걸 한번 먹어보려고요. 뭐 메인 하나에 사이드 두 개 이런 식으로. 근데 메인 하나만 시켜도 33,000원이야. 오셨어요?
아, 이거 뗄까? <laughs> 여자들. 맛있겠다.
그래서 제가 쉬지 말고 막 일하면서 프로젝트라도 일하면서 이제 좀 취업 준비를 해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나 혼자만. 예. 짠. 정거장 가서 너무 열심히 찍지 말고 어색하니까.
우와.
런던 전철 타는 것도 마지막이야.
진짜.
다음 역이다.
This is Piccadilly Circus. Change here for the Bakerloo Line. This is a Piccadilly Line service to Heathrow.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치.
잘 가. 이 친구들은 charity shop에 갑니다. 닫았어. 5시까지였어. 그리고 제가 이걸 샀어요. 오늘 나갔다 온 김에 영국 복권을 한번 사봤습니다. 우승하면 1억. 아, 이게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나오네요. 1000파운드, 이렇게 100만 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100만 원이 3개가 나오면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100만 원, 10만 원 나왔어요. 방향을 바꿔서 밑으로 한번 긁어볼게요. 오! 일단 1억 원 하나 나왔어요. 1억 원 하나 나왔어요, 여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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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100만 원 2개, 8만 원 2개, 100만 원 2개, 4만 원 2개 이렇게 나왔거든요. 아니네. 환율 때문에 이거 되면 2억이네요. 아, 아쉽네요. 두 개씩만 나오고 마지막에 안 나왔어. 와, 여기 보너스 게임이 하나 더 있네. 여기에 만약에 요 손 모양이 나오면은 선물을 준대요.
어? 나왔는데? 어? 어? 나왔는데? 어? 어? 나왔다! 오! 4,000원! 오! 두 배 벌었어요. 이게 2,000원짜리인데 4,000원 벌었어요. 오! 오! 두 배, 두 배, 두 배. 이게 되네. 와, 이거 제대로 된 건 안 되고 요것만 내가지고 요 돈으로 다시 복권을 사게 하고 막 그런 상술인 거죠, 지금? 아, 자, 영주권 좀 따올라 그랬더니, 아, 힘드네. 아, 진짜 빡빡하네.
Good morning. Hi, I think I won this 2 quid, right?
Check.
Oh, great. <laughs> Can I get two of this 15, please? Then? What a big money to change my life. <laughs> Thank you.
You're welcome.
낙참. 여러분, 도박은 하지 맙시다. 안녕. 잘 있어라.
뭐야, 분명히 1층 컬렉션이어가지고. 어잉? 와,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 아니, 오늘 그 제가 짐을 이제 완전 이사하는 게 아니라 짐을 싸서 이제 여기 뭐라지? 짐 맡아주는 보관소가 있거든요. 그 보관소에 이제 맡기려고 했어요. 그거를 평소에도 자주 하는데 그러면은 집에까지 와가지고 컬렉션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 문 앞까지 오는 건 2만 원을 더 내래요. 근데 제가 1층까지 들고 가면은 무료라는 거예요. 당연히 1층까지 들고 가야죠. 그래서 오늘 기다리고 있었는데 종이 울려서 아, 네, 내려갈게요 라고 했는데 그분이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올라오시는 건가? 근데 어쨌든 컬렉션은 1층이니까 제가 들고 내려갔어요, 그 박스를. 근데 없는 거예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아, 혹시 길이 엇갈렸나 하고 다시 올라왔어요. 근데 올라왔는데 또 없는 거예요. 와, 영국은 그 박스를 1층에 놓고 오면 훔쳐가거든요? 그래서 재빠르게 내려갔는데 와, 진짜 박스가 없는 거예요. 오, 와, 망했다. 내 짐 사라졌다. 그러고 있었는데 제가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니까 고객센터도 전화를 안 받아요, 또. 진짜. 근데 그리고 아등바등 하는 도중 컬렉션이 됐다고 confirm 이메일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1층에 내려갔을 때 저 택배가 내 택배가 아닌 것처럼 보고 다시 옆을 보고 보고 하늘 보고 핸드폰하고 그러던 그 남자분이 기사님이었던 거예요. 왜 나를 이렇게 안달나게 하시는지. 저 비행기 타러 가볼게요. 가자.
머리를 지그시 눌러주세요.
체리야, 체리야. 아, 엄마한테 가려고 그래. 체리야, 누나를 못 알아보는 거야?
원래 몇 년 있다 만나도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냄새를 기억 못. 체리야.
눈물 난다.
웬일이야.
어떻게.
실망이다.
제리야, 아유, 누나잖아. 아니, 기대를 안고 왔는데.
그러니까 나 완전 완전 좋아할 줄 알았는데 꼬리 가만히 있는 거 봐, 이거.
그니까. 어떻게 다시 내려볼까?
다 엄마한테 가버려.